다음 약재는 숙지황이라는 약재예요. 이 약재는 신장을 보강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장의 기운이 떨어지게 되면 하체 쪽으로 순환이 안 되면서 부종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이 약재를 드시게 되면 포만감도 있고 신장의 기운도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십니다. 자, 다음 약재는 의인이라는 약재인데요. 이거는 율무입니다. 율무로 밥을 해서 드실 수도 있고요. 음, 율무를 약재에다 넣게 되면 우리 몸에서 불필요한 습담을 없애게, 없애게 되고요. 그리고 어, 우리 몸의 붓기와 어, 포만감을 같이 해결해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약재를 조제해 봤고요. 자, 이런 조제된 약재는 부직포에 잘 싸서 자, 이렇게 묶은 다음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제 탕전실로 가볼게요. 자, 이제 조제된 한약재를 이용하여 탕전기에 넣고 약을 달입니다. 첫 번째 약을 먼저 넣고 두 번째 정제된 물을 붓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덮고 전원을 킨 다음에 약을 두 시간 정도 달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 탕전기에다 넣었던 약이 두 시간 동안 달여져서 이렇게 약으로 뽑아졌습니다. 한약이 포장되게 되면 이 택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집으로 배송됩니다.
자, 오늘 약재 조제 과정과 탕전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한약이 어떻게 조제되고 만들어지고 포장되고 배송되는지 많이 궁금하셨을 거예요. 저희 규림한의원은 안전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에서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약을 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드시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정제수실이에요. 규림한의원에서는 일반 수돗물로 약을 다리지 않고요. 어, 물을 이 필터 시스템에서 정제한 다음에 깨끗한 물을 가지고 약을 달입니다. 그리고 한약재를 선별할 때 저희는 지엠피라는 국가에서 인증하는 약재를 사용하게 돼요.